반갑습니다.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오늘은 XRP 코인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자, 우리의 XRP가 드디어 이 단기 이평선들을 뚫어내 줬습니다. 여러분들 아마도 진짜 단기 조정으로 인해서 물려있고 마음고생하셨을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이 추세선 보시죠. 이 추세선과 맞닿는 구간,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평단가를 낮춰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지금 계속해서 반등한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단기적인 조정이 나와준다라 하더라도 지금 이 단기 이평선들의 지지를 좀 받아낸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상승 저는 충분히 나와줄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뚫어내줬죠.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뉴스를 좀 한 가지 보시면, 자, 리플이 결제 거래량 하루 만에 100% 폭등이 나왔습니다. 무려 13억 3천만 XRP가 터지면서 네트워크가 완전히 살아났어요. 그래서 XRP는 급락 후 on-chain 활동 회복세가 강하게 나타나면서 매도 압력이 완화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결국은 이 하락 추세 종료 신호로 좀 해석되고 있다라고 뉴스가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우리 리플 코인이 이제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좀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또 어디까지 좀 상승이 나와주고 또 어떤 구간에서 다시 한번 늘려갈 것인지 이러한 부분들, 타점들 제가 자세하게 좀 공유를 드릴 거니까 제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셔야 돼요. 자, 계속해서 차트를 좀 크게 보신 다음에 4시간봉 기준으로 이때 고점과 저점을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좀 이어보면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61선을 좀 뚫어내 줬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1차적인 저항대가 0.382 구간, 이 구간을 뚫어내주면 0.628. 여러분들 이 하락 추세 속에서의 0.628 구간은 정말로 신뢰도가 높은 구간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0.382 구간만 뚫어내준다라고 한다면 3,989원, 약 4,000원대까지는 상승이 열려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때 장기 이평선들과 0.628 구간 이 자리에서 한번 맞물리면서 저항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다 하더라도 0.5 자리를 지켜내준다. 자, 그랬을 때는 다음 구간에서는 0.628 구간을 뚫고 전고점 라인인 4,300원까지는 충분히 고점을 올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0.382 구간 뚫어주고 0.5 자리를 지켜주는지 그게 제일 포인트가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 잡는 게 정말로 중요하잖아요. 제가 정확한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여러분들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그리고 골든 크로스까지 같이 나와주잖아요. 그럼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그리고 데드 크로스까지 같이 나와준다. 그럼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보시게 되면 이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나와줬죠. 이런 식으로 108일 동안 367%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제가 이때 타점들 다 잡아가지고 소통방에다 공유를 좀 시켜드렸거든요. 다시 한 번 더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 소통방에 좀 들어오신다라면 이러한 수익들 충분히 가지고 가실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계속해서 현재 리플 차트를 좀 보시면 4시간봉 기준으로 여러분들 지표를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한 줄 빼고 모두가 녹색이죠. 이 말은 즉슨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는 뜻이고, 일봉 차트로만 봐도 어때요? 초록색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그래서 우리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에서 지속적인 반등을 보여주면서 자, 안전한 자리에서 이렇게 매수 타점이 딱 뜰 거거든요. 자, 이 타점이 뜬다라고 했을 때 텔레그램방 안에서 이런 식으로 제가 매도 타점과 그리고 매수 타점 이렇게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플코인 지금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리플, 리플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은 제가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당분간은 무료로 진행 중에 있으니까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좀 입장하셔서 이 리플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바운스 토큰 코인을 좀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1920원에서 매도가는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8시 55분이죠. 자, 그럼 바운스 토큰이 오전 8시 55분에 얼마큼의 상승률이 좀 나와줬냐면 보시면 정확하게 오전 8시 55분부터 1916원에 1시간 40분 만에 무려 23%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10%씩만 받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여러분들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자, 무려 300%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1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라고 했을 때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될까요, 여러분들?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3천만 원, 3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제가 하루만 공유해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면 오늘도 바운스 토큰을 23%, 그리고 어제도 제가 라그랑주를 15%, 그리고 그제도 바운드리스를 20.63%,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가에 맞춰서 이 매수를 걸어두시는 거예요. 그럼 체결이 되겠죠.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10% 수익권에 매도를 좀 걸어두시면 여러분들은 본업을 하시는 동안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로 간단한 방법입니다. 정말 바쁜 직장인분들도 오전 8시 55분경에 딱 1분씩만 투자를 하신다라면 하루에 10%씩 수익을 매일매일 끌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시장 자체가 좀 어떻죠? 자, 급락이 나와줬지만 지금 메이저 코인들이 많이 회복을 좀 시켜줬죠. 물론 지금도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상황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거든요. 그도 그렇게 제가 뉴스를 좀 한 가지 좀 보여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요즘 시장이 많이 흔들렸죠? 자, 그런데 이런 하락장에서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번엔 바로 비트마인 얘긴데요. 이 회사가 무려 37만 개가 넘는 이더리움을 사들였습니다. 금액으로는 약 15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조 원에 가까워요. 자, 이걸로 비트마인은 전체 이더리움의 2.5%, 즉 300만 개 이상을 좀 들고 있다라는 거죠. 재밌는 건 비트마인 회장 톰 리가 거품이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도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넘을 수도 있다라고 좀 언급을 했다라는 건데, 결국 메시지는 한 개예요, 여러분들. 이 시장 공포 속에서 진짜 돈은 움직인다. 게다가 후오비 창업자 리린까지 10억 달러 이더리움 매입 계획을 좀 세우고 있대요. 자, 이걸 보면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흔들리는 건 맞지만 큰 손들은 이미 다음 랠리를 준비 중이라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암호화폐 시장 호재가 계속해서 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대폭등 조짐, 그리고 또 보시면 암호화폐 시총 3조 6,100억 달러 회복. 자, 이렇게 계속해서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 말은 즉슨 여러분들, 이제 메이저 코인들이 오르고 바로 알트코인 시즌도 올 수가 있다. 그래서 계속해서 단기 종목으로 시드 머니를 좀 늘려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나는 이러한 것들도 좀 알고 싶고 단타로 시드 머니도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로 010-2190-5289 번호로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중요한 건 본격 시즌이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우리가 수익을 계속해서 벌어갈 수가 있어요. 자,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단타로 시드 머니를 좀 늘려 나갔다가 본격 시즌이 온다. 자, 그러면 시드 머니로 중장기 종목을 끌고 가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끝까지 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이 본격 시즌 대비를 해서 중장기 코인 한 가지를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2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1340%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3억 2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2025년 상위 밈코인 5종목. 자, 단 5,000달러로 이 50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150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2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5만원만 담아도 이 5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3만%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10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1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2파동이 나와도 곧 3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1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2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2월 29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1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2024년 자, 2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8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293일 동안 2200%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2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좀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2 종목을 100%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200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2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2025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010-2190-5289 번호로 자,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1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1대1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